미용과 다이어트가 모든 여성의 관심사라고 한다면 모든 남성의 관심사는 뭘까요? 네, 바로 정력입니다. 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밥숟가락 들 힘만 있으면 떠올린다는 이 정력, 또 이 뭐 발기부전 이런 성기능에 대한 이야기는 오래전부터 남성들의 주된 관심사였고요. 그래서, 어, 모든 이 정력과 성기능에 대한 어떤 속설도 존재하고 어떤 효과나 효능이 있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이 관심사를 불러일으키게 마련입니다. 성기능 하면 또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그런 말이 있죠. 뭐냐면 바로 비아그라. 그런데 이 비아그라에 대해서 또 많은 분들이 오인을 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비아그라가 정력제로 이렇게 또 잘못 생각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비아그라는 엄격히 말하면 발기를 지속시켜주는 그런 약이지 어떤 정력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사실은 원래는 협심증 치료제로 개발되어서 임상 실험을 하던 중에 어떤 발기부전에 큰 효과가 있다고 증명이 되어서 그때부터 발기부전 치료제로 쓰이게 되었는데요. 주로 그 평활근 이완에 작용하는 그런 지속을 늘려주는 치료제로, 어, 제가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 비아그라 같은 경우는, 음, 어떤 혈관성, 혈관성으로 문제가 되거나 아니면 기타 내부적인 문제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효과가 없는 경우가 많고요. 또 심장질환이 있거나 혈관이 좋지 못한 분들은 큰 부작용으로 해마다 사망례가 적지 않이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아그라에 대한 또 오해를 잠시 또 접으시고요. 그러면 어떻게 흔히 말하는 정력을 좀 보강시킬 수 있을까? 아니면은 또 성기능은 또 어떻게 또 약간 나아질 수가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한번 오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기능이라고 말을 할 때는 한방에서는 주로 신장 기능, 이 소변을 걸러주는 신장, 신장 기능과 연관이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신장 기능이 좋지 못하면 당연히 성기능이 떨어지고, 어, 발기가 잘 되지 않고 또 일단 발기가 되었더라도 지속시간이 짧고 이런 결과가 초래가 되는데요. 음, 그러면은 우리 신장 기능이 왜 떨어질까를 한번 또 보셔야 되는데요. 이 신장 기능은 과로가 굉장히 심하거나 하면 주로 손상이 많이 되시고요. 또 남성들이 기본적으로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차 쇠퇴해지는 게 바로 신장 기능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성기능을 좀 좋게 해준다, 지속시간을 좀 늘려준다 하는 것에는 기본적으로 신장 기능을 좋게 해주어야 한다는 의미가 깔려 있습니다. 그러면, 어, 이 신장 기능을 좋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반적으로는, 어, 주로 쓰이는 약재가 요즘 어떤 상품이 인기를 많이 끌고 있죠. 참 좋은데 하는 그거. 그래서, 어, 산수유나 또 구기자, 숙지황 이런 종류의 약재가 주로 보신을 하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보신제가 잘 몸에 들어가면 또 성기능 자체를 조금 좋게 해줄 수가 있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오는 성기능 장애는 동반 증상이 있게 되는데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냐면, 음, 신장 기능이 떨어질 때는 같이 오는 증상이 흔히 말하는 이명 증세, 근데 귀가 아주 시끄럽게 울리는 이명이 아니고요. 은근하게 울리거나 또 아침에 기상할 적에 허리가 뻐근하게, 큰 통증은 아니고요. 은근하고 뻐근하게 아파오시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일을 마치고 나서 굉장히 피로감이 심한다든지 아니면 밤에 크게 덥지도 않은데 식은땀을 이렇게 촉촉히 흘리신다든지 이런 경우가 또 신장의 과로에 해당하는 그런 동반 증상이 되시고요. 어, 그럴 때는 아까 말씀드린 우리가 그 신장을 보하는 약제 그런 거를 쓰기도 하시고요. 어, 신장 자체의 기능이 떨어진 것과 동시에 약간 그 신장의 양 기능이 떨어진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 증상이 손발이 차갑고 또 추위를 많이 타고, 어, 약간 좀 체중이 감소한다든지 또 소화 기능이 잘 좋지 못한다든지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데, 이때는 신장의 양 기능을 보충하는 그런 약, 우리가 일상에서는 주로 부추라든지 마늘 뭐 이런 것이 신장의 양 기능을 조금 보충할 수 있는 그런 재료가 되겠고요. 어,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주의하실 게 있습니다. 제가 지지난 시간, 아, 처음 시간이죠. 그때 아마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이렇게 몸이 춥고 손발이 차갑다고 그래서 전부 다 양기가 허한 게 아닙니다. 최근에는 이렇게 정말로 순수하게 양기가 떨어져서 오신 분들은 별로 없으시고요. 요즘에 많이 오시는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굉장히 심하게 받으시면 이 양기가 떨어지는 증상과 아주 유사하게 나타납니다. 소화가 잘 되지 않고, 그 다음에 손발이 차고 배가 차갑고 추위를 타고 덜덜 떨고 이런 현상도 음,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했을 때도 이와 유사한, 거의 비슷하죠. 증상이 나타나시기 때문에 이때 무턱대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떤 보신제라든지 신양을 보하는 약이라든지 이런 거를 개인이 알아서 처방해서 드셨을 경우에는 무척 큰 부작용이 발생을 합니다. 아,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 전문가의 의견을 꼭, 어, 받으셔야 되고요. 조언을 받으셔야 되고요. 스스로 판단해서 혼자 하시는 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부작용이 무척 크게 나타나실 수가 있거든요. 아, 실제로 예, 저희 환자 중에는 이제 외국에서 오신 분이 있으셨는데, 아, 발기가 어느 순간부터 전혀 되지를 못하셔서, 아, 저희 병원에 오셨을 때는 이제 보신제 발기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성기능을 좋게 해주는 그런 약을 지어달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진맥할 당시에 그분 맥이 굉장히 뜨거운 스트레스가 꽉 찬 그런 맥이셨습니다. 그래서 아, 그분한테는 열을 잘 설명을 드리고 열을 내려주는 약을 처방을 했는데, 어, 발기부전이 아주 놀랍게 향상이 되셨다는 그런 또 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모든 분에게 또 다 참고사항이 되실 수가 있거든요. 아, 또 하나 주의하실 거 있습니다. 뭐냐면, 어, 남성분들이 뱀 많이 또 잡아서 드시죠. 양기에 좋으시다고. 근데 뱀은 강력한 화를 일으켜주거든요. 그래서 음, 몸이 약간 뚱뚱하시면서 습하신 분들은 그 뱀의 그 뜨거운 기운을 받으시면 발기가 잘 되지만, 어, 몸이 바짝 마르고 그 음액, 음액이 부족해서 이 신장 기능이 떨어진 경우에는 초기에 약간 반짝하는 것 같다가 오히려 더 기능이 쇠퇴해지는 그런 심각한 또 부작용이 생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 되게 조심하셔야 되고요. 또 성기능이 또 잘 좋지 못한 또 중요한 경우에 뭐가 있냐면, 뚱뚱하신 분, 흔히 말하는 아주 습한 분들, 어, 기름기 많은 거 좋아하시고 이런 라면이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발기가 잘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이 습을 말려주면 되는데요. 어, 이런 예를 들면 됩니다. 뭐냐면 우리가 어떤 이 약간 젖은 물에다가 저, 어, 젖은 종이에 라이터로 불을 붙이면 잘 붙지가 않죠. 똑같습니다. 우리 몸도 너무 축축하고 흔히 말하는 습이 존재해 있으면 잘 발기가 되지 않는 이치와 비슷한데요. 이럴 경우에는 이런 환자의 경우에는 어떤 보신을 한다. 이것은 한 세 번째 문제고, 첫 번째로는 이 습을 말려주어서, 어, 어떤 그 화, 화가 잘 올라갈 수 있게끔, 잘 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원리가 또 중요하시고요. 어, 우리가 성기의 구조를 보면 동정맥, 굉장히 많은 동정맥이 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혈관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도 그 피가 잘 통하지 않기 때문에 혈액이 심장에서 잘 유입이 되어서, 어, 충혈이 돼서 발기가 되는 건데, 그런 혈관 자체에 좀 문제가 생기시면 또 발기부전이 초래가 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한방에서는 어혈이라든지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혈관 자체를 깨끗하게 해주는, 어, 그런 치료를 받으시게 되면 성기능이 굉장히 또 좋아지는 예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성기능은 흔히 말하는 어, 뭐 신장을 보해야 된다 이렇게 딱 한 가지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면 무척 심한 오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스트레스가 심할 때는 이 스트레스를 제, 제거해주고 또 간을 치료해 주셔야 발기가 잘 되시고요. 또 습이 너무 많다고 하면 이 습을 제거해줘서 이 양기가 잘 올라가게 해주셔야 되고요. 어혈이 많다, 혈관에 때가 많이 꼈다 하면 이 혈관을 깨끗이 정화해주는 그런 치료를 받으셔야 되고요. 어, 처음에 언급한 또 과로나 이런 신장 기능이 허하다 그러면 이때는 신장 기능을 북돋아주는 치료를 받으셔서 이쪽을 또 살려주시면 어, 성기능이 많이 좋아지실 걸로 봅니다. 어, 또 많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어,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특히 남성 성기능 장애, 특히 발기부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의외로 또 말씀을 안 하셔서 많습니다. 이 뭐냐면 여성 성기능 장애가 있는데요. 어, 여성 성기능 장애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